정신상.
승영이 퇴근했을라나? 회식이라 했는데.
그럼 뭐 아직 안 하셨을 수도. 쟤는 여섯 시 아니에요?
응?
쟤는 여섯 시 아니에요, 원래.
회식한댔어.
그러니까 여섯 시 퇴근, 음, 여섯 시, 일곱 시쯤에 해서 하면 한, 회식하면 아홉 시나 그때쯤 끝나.
회식하면 한 여덟 시, 아홉, 자, 어, 아홉 시, 열 시쯤 끝나지 않을까? Cyphers. 아, 왼손이 조금 뻐근한데? 컨, 늙었나봐. 컨트롤 미스 날 것 같아. 근데 농담이 아니라 저려오는데.
카를로스가 어디로 오려나.
왼쪽 감사요. 내가 그 양심있게 티 하나는 찍었습니다.
아, 저 되게 정신 사납게 하네, 저.
아, 렉 걸려.
근데 왜 이렇게 걸리지?
음, 웬 렉일까?
릭이요?
음, 뒤에 카를로스? 더 있을 것 같은데.
나이스.
할로우 안 돼요. 할로우 혼나요.
아, 렉 걸려. 드니스.
Good. 좋아요.
아프네.
안 돼! 안 돼! 그 아름다운 숨 싫어.
이런. 아, 니들. 니들. 니들부터 찍어야지. 아, 우리 한타 망함?
네.
음, 이럴 수가.
예뻐.
오. 아, 나 좀, 나 좀 살려주세요. 우지를 되게 못 쏘시는데? <laughs>
아, 죽겠다. 진짜 아프다.
어디 가니, 릭?
칼에 개피요.
음, 났어.
오, 유성낙하 좋다.
아이씨. 아이, 안 돼.
카인 잡으세요, 카인 잡으세요.
안 돼, 내가 피가 오밖에 없. 아, 타워.
아니, 진짜 안 죽는다.
티 하나만 더 찍을까, 그냥?
독하는요?
방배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은 게 합니다.
일 번 가져줘요. 마타와.
내가 방배를 갈게. 일 장 일 몸 벨. 뒤에서 내가 하인을,
아, 드니스 실피요.
왜, 왜, 제 슈아, 근슈아인가?
아니, 장인 것 같아. 왜 이렇게 안 죽어?
아, 실피였는데. 아쉽네요. 그 백도가
그냥 계속 싸우면 돼요, 계속 싸워.
나 지금 뒤 보고 있어갖고. 그냥 나 살 거야. 난 죽고 싶지 않아.
일 번이요.
까르,
나이스.
드니스,
아, 나갔네요.
일 번 가죠.
카를로스.
나, 컴인데.
아, 카랄 컴이구나.
네. 죽어서 바로 다시 날라. 아, 렉 걸려.
카인요. 미안해! <laughs>
아, 진짜 얘 방인가?
나 카인 방타는 애 공식에서 봤어. 잘하더라. 여기 릭.
예, 가요, 가요, 가요.
아, 디멘션 죽었어. 아, 근데 제이로는 보이스 쓰기가 좀 미안해.
어머.
아, 이거.
아, 뭐지, 이름은?
아, 아, 벨저 들어왔구나.
아, 약간,
입장 렉이었나 보네.
어, 대적 뭔가 왜 잡?
와.
나이스.
저희 가야 되는 거지? <laughs>
살짝 개피요? 오케이.
아, 저,
거의 <laughs> 사방으로 튀네.
아니, 권춤, 권춤이 근, 근공 판정이야?
아, 피가, 아,
<laughs>
네.
네, 근거리. 릭 앞에.
아, 이거 진짜.
아, 미치겠다. 미안. 미안해, 친구들. 미안해.
벨저가 삼티라고.
네, 삼티.
<laughs>
벌써 삼
바, 너, 허리랑 바지는 안 찍고?
극방인가 보네.
허리 하나, 바지 하나.
아, 진짜, 릭.
아, 니들이 안 닿았어.
엄마야, 엄마야.
저희 쪽소가 딸려요. 안쪽에서.
갑니다.
내가 릭은 죽인다.
어머?
아,
아니, 진짜 안 죽네?
방인 것 같다, 진짜.
안 돼.
아, 뭐지? 뭐 맞은 거야?
윤학.
아,
윤학킬.
민 나와요. 공 조심하세요.
음... 뒤에 벨저.
제 보고 있어요. 트름 먹죠.
예.
아, 자, 이거 결슬 도중에 좀 안 켰으면. 버그 언제 고치려나?
제가 옥스온인데 바지를 찍는 게 좋을까요? 네, 찍겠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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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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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지. 야, 카인 안 아픈데?
방카인이라니까요.
앱 이십이에요.
그러니까.
<laughs>
방카인이라길래 저격이 몇 드나 보는데, 아, 안 아프네.
와!
음.
저기 Time to Die 딱 날리고 오면 되나? 아, 왜 이게 맞냐? <laughs> 나 바위 뒤에서 썼는데 왜 이게 맞냐?
윤학,
유낙, 어, 나이스. 였는데.
어머.
셀러 잡았어요, 지금.
아, 이거 렉 참.
대저 일장 치고 진짜 아픈데.
그러게요.
다른 데가 이긴 건가?
사 번 치죠.
어?
역시 근캐들이 재밌어.
여보, 몇 시까지 공부하다 왔어?
저 스킬 쓰기 안 냅두네, 저거.
아깝다. 내 공주. 음, 거기 있어도 살 수 있니?
네, 저 살아요. 쟤들 딜이 약해갖고.
음, 일 약해용.
아, 미셀 죽겠다.
뒤에 벨저.
미셀 죽어요, 미셀 죽어요.
내가 널 살리기 위해 간다는 드니스? 아니, 왜, 왜 탑스핀 하는데 슈퍼아머가 풀리지?
글쎄.
음, 타이밍이 나빠. 연습 제이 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그런 듯한.
휩쓸어버리겠어.
다행히 벨저가 못한다.
음, 나쁘긴 한데, 잘하진 않아.
어.
아, 이거 진짜, 진짜.
나보다 강하네.
나한테 무슨 생각으로 즉결 처분해. 드니스, 아, 드니스 좀 뭐야.
걔네 피 없을 거예요.
에.
네.
벨저도 피 없을 텐데.
어.
네, 제가 느려서 못 잡아요.
음, 저기 두고 있는데 뒤에.
벨저요, 벨저.
섬광. 내가 벨저를,
벨저 개피, 오케이.
인 나왔어요.
내가 벨저를 모르겠니? 누가 나오셨는데? 애들 쭈르 네, 빠지는 게 낫지 않을까요?
바로
빠져요, 빠져요.
안 돼. 살리고 싶다. 아.
벨저 나갔네.
카인 이, <laughs>
카인 뭐예요?
<laughs> 템트리가.
템트리?
이 장 이 티 일.
응?
방카인. 어, 뭐야.
저,
응.
기권했네.
저런.
기권, 기권할 만하지.